물이 좋아요. 경천섬 주차장 왔습니다. 우측이 화장실이고요. 오토 캠핑장, 경천섬, 상주보, 낙동강. 경천섬 왔습니다.
그래요. 한번 구경하고 갑시다.
오몰교네. 찍으세요. 저는 찍지 마시고. 저 캠핑장도 있네. 아휴, 한 바퀴 돌기도 멀다. 커가지고. 예, 경천섬 왔습니다. 말로만 듣던 경천섬이 엄청 넓네요.
예, 경천섬 둘러보고 갑니다. 여기가 길 건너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다목적 광장이네. 다목적 광장이라는데 화장실은 없네요. 물만 있고. 상주보 사업소.
그 사람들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운동하겠네. 하겠어요. 좋아.
음, 화장실은 저쪽 개방은 돼 있을 것 같고.
응? 응.
한다면 여기서 해야 되는 건데.
응.
아우, 심란하네요. 심란해요. 진짜 카라반은 <laughs> 붙박이가 많네. 한 바퀴 둘러가나?
응, 다 들었어. 음,
위험하네. 한 바퀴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경천섬, 경천섬 차박지에서. 이쪽이 상주보. 상주보 주차장은 엄청 큰데 화장실이 없네요. 여기가 경천섬, 음, 노지 차박지입니다. 어, 무료라서 그런지 캠핑카들은 여러 대에 와 있고
식수는 있네요.
개수대만 있어요. 화장실은 없고. 주말에는 많이 오나 보다.
음, 여기 유명한, 크니까 언제든 뭐 들어도.
어, 조심조심. 음.
응? 스템 두 개나 있네.
음, 개수대는 두 개.
하수도 딱 꽂아놔.
음, 물은
음,
우리가 경천섬에서 어, 바라봤던 그곳입니다. 네, 경천섬 차박지 잘 보고 갑니다. 우리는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 경천섬 주차장 지나갑니다.
세워놓고 차박이라도 옮겨놓죠.
네, 차박은 여기서 해도 되겠네요. 네, 상주보 오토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참 좋은 곳이겠다.
둘러볼 필요 없이, 예, 상주보 오토 캠핑장입니다. 엄청 기네요. 여기, 여기만 운동해도 되겠네요. 아침 운동.
경천섬 옆에 상주보 오토 캠핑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D구역에 칠십오 번에 와 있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아까 경천섬에서 봤던 저 다리, 다리 조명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조망이 좋게 자리를 잡으려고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주 조망을 중시합니다. 주변은 오늘은 아무도 없네요. 한적합니다. 강가에 내려와 있으니까 화장실은 저쪽 길가 쪽이라서 화장실 샤워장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조금 불편한 점입니다. 음, 이게 데크가 있고, 어, 바로 저 너머로 강가 view가 있습니다. 저쪽 산 아래가 경천섬입니다. 저희 사이트에서 이렇게 오면은 가운데가 화장실, 우측이 남자 샤워장, 좌측이 여자 샤워장, 제일 좌측이 세척장입니다. 화장실, 샤워장 다 깨끗하고 온수도 잘 나옵니다. 화장실 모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장실은 다섯 개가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샤워장은 샤워장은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가 세척실이네요. 세척장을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예, 여기는 세척장입니다. 음, 예, 여기는 야외 세척장입니다. 저희 자리에서 가까워서 저쪽 화장실 쪽까지 안 가고 여기서 사용합니다. 온수도 나와요. 아, 이렇게 칠십오 번에 있고요. 이렇게 생각보다 또 그렇게 멀지 않네요. 하늘이 흐립니다. 네, 혹시 몰라서 어닝 고정 단단히 하고 빗물 받이까지 예, 대비해서 비스듬하게 한쪽 내려서 설치했습니다.
오늘 저녁 식단 메뉴입니다. 저희는 주로 간편식으로 먹습니다. 오늘은 만두로 했습니다. 닭가슴살 만두와 우유 요플레 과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데크가 있어서 어, 마당 분위기, 마루 분위기 내면서 저녁 식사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Good morning.
와, 아침 운동 가시게요.
가야지.
워낙 넓어서요. 이 캠핑장 한 바퀴만 돌아도, 어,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이 캠핑장 A, B, C, D 구역까지, 예, 총 팔십 개 사이트가 있고 방갈로가 있습니다. 오, 방갈로는 십만 원?
성수기 비수기잖아.
어, 지-, 지금 비수기라 팔만 원이네. A 구역부터 D 구역까지 한 바퀴 돌아봅시다.
네.
네. 그러니까 저게 투어버스네. 그러니까 오리도 타고 이렇게 한다고 했거든. 여기도 노지 캠핑장 같은 분위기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갈 준비합니다. 이제 벌써 육 개월째 되어가니까 루프탑 올리고 내리는 것도 익숙해졌습니다. 뒤에, 뒤에 내린 모습입니다. 유리 천정이 보입니다. 척척척척 내려갑니다. 네, 변신했습니다. 상주보 오토 캠핑장에서 잘 쉬었다 갑니다. 낙동강 안녕. 안녕.